10월 12일 내검 한번 해보겠습니다. 등거미가 많이 오네요. 이 벌통은 9월 24일 날 7+1로 소초광 한 장하고 7매 벌이었습니다. 소초광 한 장 넣어주고, 그래서 총 8장이 들어있을 겁니다. 9월 24일 날 내검을 했고요. 오늘 한번 내검 해보겠습니다. 이 돈벌레들이 엄청 많네요. 아주 그냥. 이렇게 단열재거든요. 이게 반사. 근데 이렇게 여기는 오후에 한 오후 1시부터 계속 이제 해가 질 때까지 햇빛이 계속 들어오는 자리라 여름에 이걸로 해줬습니다. 그래도 조금이라도 덜 덥게 하려고. 9월 24일 날 이렇게 써놓으면 본인이 이거를 안 써놓게 되면은 통이 이제 한 두세 통이면 상관이 없는데 막 한 30통 되면은 내검을 언제 했는지 무슨 일이 있었는지 모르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다가 이제 이렇게 쭉 적어줬습니다. 5월 20일 날 분봉을 했던 통이고요. 그 후에는 분봉을 안 했습니다. 봉판 지원은 세력 약한 거에 한 번씩 해줬고요. 자, 오늘 한번 내검을 해보겠습니다. 아, 이 통도 개미가 집을 짓고 있네요. 개미, 맥스포스라고 개미약을 좀 줬더니 개미가 그래도 많이 죽었습니다. 그리고 화분떡은 다 먹은 상태고요. 양 사이드에 단열재, 단열 보온재 이렇게 넣어줬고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여덟 매, 여덟 매고요. 자, 한번 내검 해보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소비 위에 이런 식으로 밀이 있으면 다 긁어주는 편입니다. 내검할 때도 불편하고 보기도 조금 안 좋고 해서 저 같은 경우에는 다 긁어서 이렇게 버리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위에 이제 밀어 올린 밀을 제거를 해주겠습니다.
육아 온도가 30도 이상이잖아요. 30도 이상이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 낮 기온이 한 23도에서 25도까지 내려가고요. 올라가고요. 밤 기온은 한 13도, 15도 이 정도 되니까 얘네들이 한 30도에서 35도까지 해서 유아벌들을 키워야 되는데 그 온도를 올리려면 얘네들이 노동력이 많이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단열 보온재를 이렇게 온도가 떨어진 후에 이렇게 넣어줬습니다. 양쪽에 넣어주고, 자, 내검을 항상 내검을 하실 때는 천천히 천천히 벌들이 놀라지 않게 이런 식으로 해주고, 아, 꽉 붙여놨네. 살짝 짓다 말았네요. 여기도 짓다 말았고요. 내검 하실 때는 여왕을 잘 보셔야 돼요. 여왕을 확인을 못하면 잘못하면 큰일 납니다. 이 정도 되고요. 여왕은 없고, 여기에 찌꺼기들이 좀 있거든요. 찌꺼기를 한번 제거를 해주겠습니다. 여기에 이제 이런 분비물이나 노폐물, 찌꺼기 이런 게 있으면 소충이 생겨요. 그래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한 번씩 내검할 때 한 달에 한 번이든 많이 쌓였을 때 한번 해주면 좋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세력이 좋은 벌이라서 안 해줬었는데 조금 있네요. 오늘 해주는 편입니다. 자, 이렇게 해주고, 봉판 괜찮네요. 자, 봉판 괜찮습니다. 이게 나중에 한 6매벌로 줄이면 되겠네요. 보니까 6매벌 정도로 축소시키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지금 확인하는 거는 분봉열이 혹시 발생했을까 싶어서 세력이 세니까 그래서 내검을 해주고 있는 겁니다. 보시면 이쪽이 봉판이고요. 여기가 이렇게 봉판이고 이쪽에는 점이를 시켜놨습니다. 이렇게 점이를 시켜놨고요. 웃는 눈썹 모양으로 이런 식으로 대부분 이쪽 가에 꿀벌이 점점 이제 꿀을 채우는 게 이쪽으로 점이를 시키고요. 이런 식으로 점이를 시킵니다. 그리고 이쪽은 이렇게 봉판이고요. 뒤쪽도 똑같습니다. 내검을 하실 때 꿀장인지 이게 꿀 점이를 시켜 놓은 건지 이쪽에 이제 봉개한 건지 이거를 확인을 잘 하셔야 돼요. 이거를 구분 못 하시는 분들이 있고, 그러실 경우에는 좀 살짝 공부를 좀 하셔야 돼요. 몇 번 들여다보시면 너무 어렵지도 않고 괜찮은 것 같아요. 자, 항상 조심해서 살살 벌이 한 마리라도 죽지 않게 최대한 조심조심. 자, 여기도 봉판이 쫙 돼 있고요. 이쪽도 이쁘게 봉판이 돼 있네요. 자, 여기까지만 딱 내검을 하겠습니다. 저 안쪽까지는 볼 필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밀 때도 여기 소비와 소비 사이에 벌이 끼지 않게 조심조심 이런 식으로 조심조심 해주셔야 돼요.
뭐 벌통이 많으면 급하게 하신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천천히 하시면 여기 사이와 이 소비와 소비 사이에 벌이 끼어서 죽는 경우가 발생하면 이 벌들이 싸나워져요. 그럴 경우에는 이제 얇은 바지나 그럴 경우에는 많이 쏘이죠. 자, 이런 식으로 해주고 또 이렇게 뒤집혔네요. 이런 식으로 넣어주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차분히 해주시면 벌들도 좋고 저도 좋고 끼임 사고도 발생 안 하고 쏘이지도 않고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천천히 천천히. 자, 오늘 월동 이제 한 11월 중순 정도 되면은 저는 이제 2장 정도를 뺄 거예요. 6매벌로 겨울을 나는 거죠. 화분떡 마지막으로 화분떡을 한번 주고요. 토종벌은 화분떡을 많이 안 먹어요. 그래서 한 요 정도씩만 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올려주죠. 굳이 이 화분 떡받침이 없어도 되는데 저는 이 여기에 이제 소비에 붙는 거를 싫어해서 이렇게 화분 떡받침에다 주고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다시 말씀드리지만 보온판 양 사이드에 넣어주시고, 자, 이게 격리판을 넣어주질 않았네요. 목사양기죠. 목사양기를 안 넣어줘서 <laughs> 이렇게 천천히 하시면 돼요. 이따 다시 열 뻔했네요. 그리고 이렇게 뚜껑을, 저는 이제 월동 날 때 비닐개포를 잘 안 해주는 편이에요. 안에 습기가, 지금도 이렇게 습기가 많은데 보온 덮개 해주는데 여기서 비닐 개포까지 해준다, 비닐까지 씌워준다 그러면 습기가 저는 감당이 안 돼서 아예 차라리 벌이 병이 오는 거는 습이 많아서 병이 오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안 해주고 이 보온 덮개 보온재만 넣어 올려줘도 그래도 어느 정도의 온도는 좀 올려주니까요. 이렇게 이 정도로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한 후에 오늘이 10월 12일이니까 이렇게 뚜껑을 조여주고요. 조준 후에 여기에 이제 또 써주는 거죠. 10월 12일 탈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써줍니다. 그러면 여기에 8장이 들어갔다는 거를 알 수 있죠. 자, 이렇게 마감을 합니다. 저희 봉장은 지금 월동사양이 조금씩 들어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올해 대략 여기가 5통으로 시작을 해서 이만큼 불려놨습니다. 이만큼 불려놨고요. 지금 저기 위에 지금 월동 사양을 조금씩 해주고 있습니다. 300mm에서 500mm, 거의 300mm씩 거의 한 3, 4일에 한 번씩 지금 다섯 번째 주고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저기는 제 하우스고요. 여기가 다 산, 다 산입니다. 앞쪽도 다 산. 여기 민가가 있는데 여기는 이제 자원이에요. 자원. 옛날 말로는 고물상. 여기. 자, 그리고 만약에 유튜브를 보시는 분 여기가 어디신지 아시면 이 주위에 산에 저는 이제 분봉 나가는 벌은 내 거 아니다 생각하고 아무 말 안 합니다. 주위에 벌통을 놔도 됩니다. 저는 산벌 나가는 거, 분봉 나가는 거는 제 실수로 나가는 거기 때문에 저는 아무 말 안 하니까 주위에 놓으셔도 됩니다. 자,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